대구 수성구의 일부 지역주택조합이 조합원 모집을 위한 허위 광고, 과대 광고를 벌이고 있다는 주장이 나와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선정되지 않은 유명 건설사 브랜드를 내세우거나 토지 계약이 모두 성사될 것처럼 광고하면서 이를 믿고 가입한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 등의 피해에 노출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추가, 추가 분담금 등의 피해에 노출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지난 이십일 일 만난 제보자는 이들 조합들이 명품 학군과 선정되지도 않은 유명 건설사 브랜드를 강조한 광고에 조합원 분담금을 대부분 사용해 토지 계약에 많은 어려움이 따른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보자가 지역주택조합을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A 지역주택조합은 이천십구 년 조합원 모집 신고를 했지만 선정되지 않은 유명 건설사 브랜드로 광고를 하다 적발돼 현재는 다른 로고를 사용 중이며 토지 계약률도 이 점 일오 퍼센트를 조금 웃돌고 있는 실정입니다. B지역 주택조합은 최근 조합원 모집을 완료했지만 토지 계약률은 칠십 퍼센트를 겨우 넘어섭니다. C지역 주택조합도 최근까지 재개발 부지의 토지 계약률을 팔십 퍼센트 기록했지만 최근 들어 계약 해지가 꾸준히 생겨나고 있습니다. 제보자는 지역주택조합은 저소득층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안고 선택하는 마지막 보루지만 조합 측은 허위 과대 광고로 조합원 모집에만 열을 올리고 있다며 결국 분담금 상당수가 허위 과대 광고에 쓰여지다 보니 토지 매입을 위해 분담금이 늘어나거나 하는 등의 피해가 생겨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조합은 주택법을 준수하며 조합원을 모집하거나 예정했던 브랜드로 착공을 준비하고 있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A지역 주택조합은 이천십구 년 칠월 조합원 모집 신고 필증을 받아 지난해 개정된 주택법 개정과는 상관이 없으며 현재 부적격자를 제외한 대부분의 조합원이 모집됐다고 주장했습니다. B지역 주택조합은 현재 조합원 모집이 완료됨에 따라 아무런 문제 없이 재개발 부지의 토지 지주들에게 대금이 지급되고 있으며 총회 때마다 이 같은 과정들을 알려주며 착공을 준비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C지역 주택조합도 부적격자로부터 생겨난 잔여세대의 조합원을 모집 중이며 토지 매입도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돼 조합원이 모집되면 착공을 서두를 계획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조합은 추가 분담금 등을 확인할 수 있는 토지 계약 현황 등의 자료 요청에는 조합원이 아니면 제공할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대명 대구과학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부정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김 교수에 따르면 조합의 허위 과대 광고는 조합원의 분담금으로 사용될 수 있는 데다 땅값을 올리는 기폭제 역할로도 작용해 조합원의 분담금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토지 매입이 백 퍼센트 성사되지 못하면 주거공간 용적률이 줄어들 수 있으며 조합원 총회에서 예상했던 시공사가 아닌 다른 시공사가 선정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심지어 이 같은 문제로 사업 인허가 자체가 불투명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김 교수는 전국 지역주택조합의 성공률은 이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수준이다. 저렴한 가격에 집을 구입할 수 있다는 메리트도 있지만 위험 부담도 그만큼 크다고 봐야 한다며 조합원이 보유하고 있는 토지와 시세, 부동산 관련 전문가들의 조언을 꼼꼼히 살펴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경북신문TV 임채환이었습니다.